뿌리를 주고 한번 훑습니다. 그래서 이 면을 깨끗하게 하는데 면의 폭이 이렇게 넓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넓으면 부자연스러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잡고 자, 놓고 이 판때기가 위에 가야 돼요. 얘 와서 이 손으로 쳐.
더 이 손으로 쳐.
얘를 쳐서 잡았죠? 그죠? 잡고 얘를 돌려 돌려서 이 판때기가 위에 가고 이 면이 하나, 두 개가 나와야 돼. 들이고 다시 얘를 돌려 돌려서 얘를 위에, 얘가 위에 가야 된다 그랬죠? 위에 가고 면이 몇 개가 나와야 돼? 한 개, 두 개. 오케이?
다시 돌려서 판때기 얘가 클립을 덮는 애가 위에 있고 하나, 둘. 면이 두 개 나왔어요. 돌려서 위에 가게 만든 후에 이 면이 하나, 둘.
그리고 맨 밑에일 경우엔 그냥 이렇게 해서 빼주세요.